오늘은 이거 베스밤 부수기를 할 거예요. 원래는 언니도 있네요.
안녕하세요.
아유, 언니가 안 보이는데.
어디요? 보이세요.
여기 지금 욕실이고요. 오늘은 이런 거 부수는 거 할 거예요.
저는 술을
원래 김초코 있잖아요. 김초코 그거 막 부수는 영상이 있거든요. 아니 그거를 저희가 봤어요.
그거를
근데 너무나도 신기해 보이는데 김초크가 뭔가
그래서 베스밤으로 해보려고요. 근데 물을 넣어야죠.
아니 아무튼 난 이거 부수는 거 할래.
아니, 물 넣고 해야 더 좋은데.
알았어. 아무튼 이거 김초크가 너무
빙초코가 아니라 베스밤이잖아.
아니 김초크 있잖아. 아니 싸우는 모습 아니에요 여러분. 죄송해요.
이거 베스밤이야.
아 누가 새똥을 싸고 가네요. 그쵸? 여러분들 있잖아요.
야, 아까 전에 그 노란색 그거 부순다고 뭐 있잖아. 어?
응.
노란색 베스밤 부순다고 하늘에서 떨어졌는데 그때 물 있어가지고 지금 오줌처럼 보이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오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노란색 이런 거 있거든요. 이거 오줌 아니라 이거 뭐 아까 전에 이거 탁 떨어뜨리거든요. 저기 높이에서. 아니 그래가지고 물이 있어가지고요. 물이 묻어가지고 지금 난리 법통이에요 지금. 근데 김초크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요. 인터넷 검색하는 건 귀찮아가지고요. 그래가지고요.
그냥 빙초코라 치면 나와.
아 그래? 아니 그래도 저희가 엄마 아빠한테 사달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베스밤으로 막 이런 거 부수는 거 해볼게요. 아 잠깐만, 소리가 안 나니까 물 좀 꺼주세요. 자,
저기요, 저도 출연하면 안 돼요?
여기로 와요. 여기 안 보여요.
저기요. 잠깐 멈춰보세요.
여기로 와요. 잠깐만 멈춰야지. 자, 언니가 옆에 맞고요. 자, 오늘은 김초크 막 이런 거 너무 안 보이잖아 이거.
내 머리카락 보여.
어떡하지? 좋은 생각.
혹시 모르니까 제가 물 떠올게요. 물 떠올게요.
아니 괜찮아요. 저희가 다 할게요. 아 이거는 넣는 통인데 이거 쿠로미의
야, 다 쏟았는데?
쿠로미인 거 아니야. 다는 안 쏟았잖아. 잠깐만 다시 넣고 해. <laughs> 난리 복통이네요. 오늘은 뭐 어질어질 하진 않.
전 이거 해볼게요. 야, 쏟지 마세요. 저 이거 부숴.
전 이거 할게. 아이
물에다가 넣고 부수면 진짜 완전 해요.
조용히 해.
짠.
소리 켜서 들어요. 봐봐.
이어폰 키는 게 좋아요. 그냥 물에다 다 부으면은 소리가.
아 사이다 소리 아니야 이거 완전?
근데 바닥 청소 어떡해?
아니, 우리가 이거 영상 다 찍고 하면 되지.
잠깐만, 이거 시청한 게 보여줘.
우와, 진짜 시원해요.
딱 이 정도만 부수는 거예요.
물은 딱.
노랑 대 하양. 뭐 할래요? 저 하양 할게요.
아니, 큰 건 좀 아니잖아요.
아니, 어차피 많잖아요.
아, 맞네. 어차피 저희 배수만 120, 120개여서 괜찮아요.
그러면 제가 반으로 60개씩 나눴어요. 그래서 거기서 2개.
너무 아까우니까 한 이렇게 조각 내서 하는 겁니다. 언니가 너무 졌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이어폰 아니면 그거 그거 뭐였지?
헤드셋.
네, 헤드셋 이길 바래요. 아니면 그런 게 없으면 핸드폰 소리 키기 바래요.
아니, 빨리.
감상 시작.
말 안 할게요.
아, 내 머리카락.
와, 소리 진짜 좋다.
소리 와우. 내 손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캐릭터 같은데 이 손 보면 그치? 아쉬워. 봤는데 진짜. 어떡해요 여러분? 저 아빠 손가락 삐었어요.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 조용히 하라고. 사람들 이렇게 말하겠다. 지금 댓글에 만약에 허용하잖아?
응.
사람들이 아, 진짜 아, 혜린이 뭐 진짜 조용히 좀 해주면 안 돼요? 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일단 조용히 할게요, 진짜.
감상 시작.
베스방 낭비 아니지.
어차피 우리 베스방 많아요. 맞아. 조용히 말합시다. 야, 머리카락.
야, 넘치는데? 아니네.
여러분들 이제 감상 타임 끝.
아니, 더 해드릴게요.
그래요.
자, 다시 시작. 노랑이 등장. 다 탄산이네.
감상 시작한다고 했잖아.
맞다. 죄송합니다. 하얀색.
힘 엄청 좋아하네.
완전 좋아요.
아주 좋아. 여기가 아니에요. 죄송해요. 죽는 줄 알았네.
이거 두 개 할까요, 이제?
네,
혜린이는 지금 하고 있으니까 이것 때문에 줄게요.
이거 힘을 너무 많이 줘야 되네요, 이게. 원래 김초코는 힘 조금만 줘도 부서지거든요. 근데 저희 용돈이 없어서.
근데 베스밤이라.
그래서 베스밤을 해보게 했어요.
근데 미래에는 김초코가 어떻게 생겼을까?
그래. 한 여러 가지 모형이랑 막 색깔이 있겠지?
알지. 여기서 만약에 누가 문 열면 어떡하지? 그러면 우리 이제 유튜브 찍는 거에서 엄마 아빠가 막 네, 아까 전에 하얀색이었는데 왜 갑자기 노란색이야?
노란색, 야, 손이 노란색이어서 그래. 아니, 저 손 좀 씻고 올게요.
저기요, 저기요, 핸드폰에 묻어요.
안 보이네, 다행이다.
다리 보이거든, 발가락.
다리 보여도 괜찮잖아? 뜨거워.
그러면 제가 그동안 해볼게요. 여기 밑에가 있네. 아니, 왜 이렇게 흘렸지? 바닥 청소. 근데 이게 이거 있잖아요. 아, 잠깐 물에 물 흘렀네. 다시 꺼내. 이거 있죠? 이게 화면으로 보면 하얀색인데 여기 실제로는 뭔가 연핑크예요. 진짜 완전 연해요. 하얀색도 있고 연핑크도 있는데 제가 하얀색 꺼내볼게요. 자, 일단 연핑크도 꺼내서 네.
하얀색도 있잖아.
차이가 뭔가 나시나요? 이거 뭔가 그런데 하긴 여러분 카메라에는 안 잡히겠죠? 오, 잠깐만 떨어뜨려. 이거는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연한. 아, 비켜봐.
여러분들.
네, 그거 아세요, 여러분?
이거.
여러분 베스막 막 물에 풀고 계속 놔두면은 뭔가 밑에 가루가 생겨요.
알아요.
지금 좋게 생겨요. 시나모롤 베스.
제가 제일 좋아하는